LPL Split 2 플레이오프 패자조 IG와 WE의 매치가 진행되었습니다. AL이 가장 먼저 결승 진출과 MSI 티켓을 획득하면서 이제는 패자조에서 피 튀기는 대결이 시작되는데요. 특히 이번 패자조는 전투력 예측이 어려운 팀들이라 누가 확실히 이길 것인지 단정할 수 없다는 점이 흥미로운 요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서 WE는 여전히 언더독의 입장이긴 하지만 강팀인 징동과 TES를 연달아 잡아내며 기세를 끌어올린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응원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결국 IG는 경기력 기복이 심한 팀이기 때문에 오늘 컨디션이 어떨 것인지가 관전 포인트였는데요. 1세트 몬키가 bottom gank을 성공시키고 IG의 레드카정을 WE가 침착하게 대응하며 초반부터 bottom에서 차이가 크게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자 IG는 상체로 방향을 꺾으면서 초반에 손해봤던 부분을 차근차근 복구했는데요. 이후 WE는 용 버스트를 성공하고 빠지려고 했지만 여기서 더샤이의 궁이 제대로 들어가게 되며 한타를 대승한 IG의 상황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중반부터는 서로의 설계가 지속적으로 성공하면서 누가 이길 것인지 예측이 힘들 정도로 팽팽했습니다. 그러다 33분경 WE가 먼저 바론 버스트를 시도했는데 여기서 지혜지혜가 바론 스틸을 해냄과 동시에 한타까지 대승한 IG가 1세트를 선취하게 됩니다. 2세트는 지혜지혜가 깔끔하게 미드 갱을 성공시키고 top까지 영향력을 펼치며 차이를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정글 서폿의 사이드 움직임이 굉장히 날카로웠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WE는 힘을 쓰지 못하는 구도였습니다. 그러다가 top 쪽에서 WE가 먼저 이니시 각을 봤지만 너무 깊었던 나머지 IG가 손쉽게 빨아들이며 한타를 대승합니다. 그렇게 2세트는 압도적인 차이가 나왔는데요. 3세트는 WE가 bottom 주도권이 있는 조합을 통해 미드 1차를 빠르게 철거하면서 초반 흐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용 쪽에서 카리스가 물리게 되었고 여기서 빠지면서 생존하는 듯 보였지만 결국 본대마저 휩쓸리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한순간에 WE가 한타를 대패하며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유리한 타이밍에 게임을 굴리지 못하게 되며 3세트까지 IG가 경기를 승리했는데요. IG가 안정적이고 파괴적인 폼을 유지하며 WE를 아예 박살내버렸습니다. 확실히 플레이오프 초반과 비교해봤을 때 설계와 운영이 다듬어진 것이 드러났습니다. 또한 지혜지혜와 메이코의 기량이 눈에 띄게 올라온 만큼 패자조 최종전에서 BLG와 펼칠 맞대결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다음 경기는 결승 진출은 물론 EWC와 MSI 진출권까지 걸려있는 슈퍼 빅매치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이겨야 하는 시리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면 WE는 아쉬운 경기력만 남긴 채 결국 기적 같은 미라클 런이 막을 내렸습니다. bottom 듀오가 갈라와 메이코 상대로 분투하며 버텨냈지만 상체에서 벌어진 격차를 메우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물론 탈락했지만 이만큼 올라온 것 자체가 기적에 가까웠기에 다가올 스플릿 3에서의 활약을 기대하는 팬들이 많기도 한데요. 무엇보다도 태윤이 이번 스플릿을 통해 자신의 기량에 대해 증명을 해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